자, 여러분들 이십이 번. 자, 이십이 번의 배점이 십 점입니다. 이십이 배점 십 점. 자, 이 녀석은 여러분 전치사 제대로 문제인데요. 앞에 나왔었던 빈칸 문법 문제의 유형과 맥락을 같이 하는 문제네요. 자, 이렇게 전치사 빈칸 채우기가, 자, 원래는 홍대 전염이라는데 갑자기 건대가 이렇게 전치사 빈칸 채우기를 많이 나열했다는 건 출제자가 바뀌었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중학교 시절, 고등학교 시절에 한국식으로 좀 교육을 했느냐를 물어보는 것 같아요. 즉, 특례생들한테는 좀 이점이 되지 않는 한국식 교육이 암기식 교육이 되어 있나 물어보는 조금 쓰레기 같은 문제였습니다. 자, 얘 건대가 예년도에 기출했었던 테마형 문제예요. 틀린 걸 찾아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전치사의 특징을 우리가 좀 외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 번 of 더하기 추상명사, 즉 모양을 알 수 없는 명사. 자, 얘가 나오면 이 추상명사를 형용사로 바꿔서 해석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of, 자, honest 하면은 honesty라고 하면 honesty는 정직함의 명사입니다. 그리고 모양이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럼 얘는 뭐가 된다? 형용사의 honest가 되는 거예요. 정직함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with 더하기 추상명사가 나온다면, 모양을 알 수 없는 명사가 나오면 여러분들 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 추상명사를 부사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with 더하기 여러분들 자, 어떤 단어 갈까요? handsome으로 가시겠어요? handsomeness. 자, 이때 handsome이라는 거는 정확하게 정해져 있는 틀에 잘생김은 없습니다. 따라서 얘도 추상명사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얘는 뭐로 해석하셔야 돼요? handsomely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잘생기게란 뜻입니다. 까먹지 마세요. of 추상명사, with 더하기 추상명사 기억해 주시고요. 자, 삼 번에 그리고요. 야한 전치사 with로 쓰일 때입니다. with는 뜻이 하면서의 뜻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이때 with는 뭡니까? 그렇죠. 함께의 뜻으로 쓰일 때예요. 자, 그럼 여기서 with 더하기 명사가 나오면 전치사니까 명사 나오셔야죠. 맞죠? 그리고 난 다음에 뒤에 형용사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자, 이 형용사는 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또 전명이 나오던가 하는 중인의 뿌잉뿌잉. 자, 강한의 과거분사 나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 녀석들 세 마리 나올 수 있는데요. 해석이 어떻게 나오냐면 명사가 형용사 하면서 아니면 여러분들 한 채로 동시동작의 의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동시동작, 동동주먹어 동시동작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일 번 She is a man, woman of importance 하면 이건 뭐가 돼야 돼요? important가 돼야죠. 형용사로 바뀌셔야 됩니다. 맞고요. 그 여자는 중요한 여자입니다. 맞고요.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자, he who can make his enemy into his friend. 그의 적을 그의 누구로 만든다? 친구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자, 여러분 he who는 랄랄라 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복수로 바뀌었을 때 those who는 랄랄라 하는 사람들입니다. 기억해 주실게요, 여러분들. 잘 나온 거니까 까먹지 마세요. 자, 그는 뭐다? For ability. 능력을 위한 사람이다라는 얘기는 실제적으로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해서 자, 뒤에 able로 바꾸셔야 되겠죠. 맞죠? 자, 아니 able로 바뀔 수 있죠. 형용사로. 자, 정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뒤에 넘어가셔서 여러분들, 자, he was snoring. 그는 코를 아주 시끄럽게 골았습니다. With his mouth 명사, open 형용사네요. 자, 그럼 얘는 야, 이거 야한 전치사 with죠. 하면서요. 자, 그러면 코를 고는 와중에 두 번째 입도 열고 있을 때 동시동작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틀린 거 없고요. 자, 그 다음에 the old document, 이 오래된 문서는요, of great value, 추상명사 나왔네요. 아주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로 바꾸면 이건 한번 쓸게요. valuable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좀 국한되고 암기가 돼 있어야 되는 문제. of 더하기 추상명사는 형용사, with 더하기 추상명사는 부사, 그 다음에 with 명사 형용사는 명사가 형용사 하면서 한 채로, 이 의미가 여러분들 들어가 주셔야 되겠고요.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여러분들 he who와 those who입니다. 뭐뭐하는 사람과 뭐뭐한 사람들 까먹지 마세요. 자, 복습 확실해 주시고요. 틀리셨으면.